안녕하세요. 서정욱입니다. 남색빛을 띠는 어두운 회색 공간이 배경입니다. 우주처럼 깊어 보입니다. 그 앞에는 두 개의 덩어리가 있는데 왼편이 흐물거리는 막대 같은 것은 죽음입니다. 해골이 몽둥이를 들고 있습니다. 오른편 타원형 덩어리는 사람들이 뒤엉켜 빙글빙글 도는 듯 보입니다. 끌어안고 있는 남녀가 보이고 할머니와 아기 엄마, 소녀도 보입니다. 삶을 상징합니다. 삶의 공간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뒤섞여 살아가며 죽음은 멀지 않은 곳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늘 생각하면서 살지는 않죠. 하지만 화가는 그 죽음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사실 죽음이란 내놓고 의논할 만한 주제가 아닙니다. 워낙 부정적 속성을 띠는 데다 죽음을 운운하다 자칫 이상한 시선을 받지 않을까 하는 우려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이유는 당장 죽을 만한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추락하는 비행기 안에 타고 있다면 입장은 달라지겠죠? 죽음이 떠오를 겁니다. 화가가 작품을 그리던 천구백십 년경 오스트리아 빈의 상황이 그랬습니다. 전 유럽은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고 있었고 거대한 오스트리아 제국은 종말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결과가 좋지 않으면 서로 남 탓을 합니다. 탓하는 목소리는 커지기 마련이고 커진 목소리는 몸싸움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예측 불가가 되죠. 이때쯤이면 죽음이라는 단어가 자연스레 떠오릅니다. 때맞추어 정신분석학의 창시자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이런 이론을 펴냅니다. 사람에게는 자신도 모르는 무의식의 세계라는 것이 있는데 그 밑바닥에는 강한 충동이 있다고요. 그중 하나는 성적 욕망이고 하나는 죽음과 파괴에 대한 갈망. 다시 말해 평소에는 억압되어 있어 드러나지 않지만 그 억압된 힘만 사라지면 누구나 죽음에 대한 충동이 강하게 일어난다고 말입니다. 죽음을 상상하다 보면 영혼이 순수해진다. 동의하시나요? 오스트리아 황후 엘리자베트가 한 말입니다. 이런 분위기가 사회 전체로 번지다 보니 한편에서는 향락과 탈선의 문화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몇 년 뒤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경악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상자가 생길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그림으로 돌아와 볼까요? 왼편 죽음부터 보세요. 해골이 웃고 있습니다. 눈도 선해 보이고 위협하는 느낌도 없습니다. 게다가 밝은 주홍빛 몽둥이를 들고 있습니다. 입은 옷도 장식적이고 세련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사람들을 지켜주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화가가 죽음을 어둡게 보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오른편 삶이 덩어리도 그렇습니다. 화려하고 밝습니다. 왼편 위쪽의 한 소년은 눈을 뜨고 있지만 모두가 눈을 감고 꿈에 빠져 있습니다. 당시 상황으로 보면 이들은 죽음과 삶을 동시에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표정이 어둡지만은 않습니다. 많은 평론가들이 엘리자베트 황후의 말을 그림으로 표현한 작품이라고 주장합니다. 이 작품은 천구백십일 년 로마 국제미술전시회에서 일 등상을 수상했습니다. 구스타프 클림트의 이름이 세계적으로 기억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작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더욱 빠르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의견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